뭐예요? 피지컬 AI가?
어, 그 하드웨어에 AI 칩을 붙여서 직접 가서 판단을 하고 해결을 하고 이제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어. 응. 이거는 뭔가요? 이거 휠체어인데?
베리어프리 키오스크가 이제 사람이 접근하면 자동으로 높낮이 조절이 돼요.
아, 아 자동으로?
카메라가 사용자 키 높이를 인식을 해서 자동 높이, 높낮이 조절을 해줍니다.
아,
아, 이거 팔이 다게 이렇게.
네, 맞아요. 엘엘엠 모델을 넣어놔서 대화로도 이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대화로? 어떻게 해요?
네, 배가 아플 때 어디로 가야 돼요?
소화기내과는 이 층 칠 번 구역에 위치해.
네. 이렇게 배가 아프다고만 발화를 해도 이제 얘가 이해를 해서 소화기내과로 이제 이동을 시켜주는.
차은우가 되려면 어딜로 가야 돼? AI 애견 보호센터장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코디 인사에, 코디 순찰에,
그럼 뭐 다른 것도 뭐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 뭐 하트에 하면 하트도 하고 이런, 네, 코디 하트에
하트를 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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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와, 대박!
이런 기능이 또 있습니다.